The upside of internet 끊고요. 자, 뭐 전형적인 A of B로 돼 있네요. 끊고요. A of B. 자, B의 수식을 받는 A가 대표 주어가 될 것이고 upside는 장점이란 측면이 있으니까요. 인터넷의 장점은 is that 아래쪽입니다. 그것이 오케이, 민주적이라는 거. 오케이. 네, 뭐 핵심 단어 할 수 있겠죠. 네, 이거 빈칸 넣기 한번 볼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인터넷의 장점은 민주주의니까 이 민주주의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쭉 살펴보자. 그럴 수도 있겠고, 이해가? 항상 순접과 역접 두 군데로 갈라진다 그랬잖아? 그럴 수도 있겠고, 어떤 사람은 말을 하지요. 뭐라고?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말할 수 있고, 아, 이게 바로 민주적인 거지. 그러나 downside, 오케이. 안 좋은 점은 바로 뭐다? No quality control이라는 거야. 안 좋은 점은 이게 관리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빛과 그림자라는 거야. 됐지? 장점과 단점이라는 거야. 다시 한번. 자, 이것도 그러면 대칭 구조로서 딱 하나 이렇게 봐놓을 필요는 있겠죠? 말 안 해도 알겠지? 다시 한번. 인터넷의 장점과 단점, 빛과 그림자. 됐어요? 그러면 자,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Far from ing. Far from ing. 자, 다시 한번. Far from ing. 거의 뭐뭐하다. 뭐뭐하지 않다의 부정적인 의미야. Far from ing. Far from ing. 요 단어 숙어는 조금 조금 외워주세요. 거의 뭐뭐가 아니다. 자, 전자적인 oracle, 소중한, 그러니까 요걸 인터넷을 비유한 거야. 요게 뭐라고요? 요거 인터넷을 비유한 겁니다. 소중한 전자적인 소중함을 주는 사람, dispensing, 뭐를 제공해주는, 지혜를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이해가요? 그런 사람이기는커녕 이게 봐봐. 그럼 요거는 뭐라는 거야? 요거는 봐봐. 요거는 인터넷에 뭐를 의미하는 거야? 요거 dispensing wisdom. 요거는 인터넷의 장점이야. 장점. 자, 다시 한번. 그럼 이거 어떻게 표기를 한번 해보자. 이걸 장점 이렇게 할게요. 이건 단점 이렇게. 그럼 지혜를 주는 이게 바로 인터넷 장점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혜를 주는 어떤 정보를 주는 그런 어떤 사람이기는 커녕 인터넷이 요 장점을 주기는 커녕 그것은 contain 뭐를 포함하고 있다. 어떤 견해가 포함되어 있는데 어떤 견해냐? Not only A but also B. 그럼 봐봐. Not only A but also B인데 자, 요거 A, not only A but also B가 형태가 동일해야 되겠지? 대칭 구조니까 A 구조, B 구조 똑같아요. 그럼 왜 of냐? Of에 이렇게 걸려서 요런 견해. 또 쭉 가서 요런 견해. 요렇게. 됐습니까? 정리합시다. 뭐이기는커녕 지혜를 제공해주는 조언을 주는 사람이기는커녕 인터넷은 이런 견해를 포함하고 있더라. 뭐? Credentialed expert니까 뭐야? 크레딧이 뭐야? 신뢰, 신용이지. 그러니까 믿을 만한 전문가의 견해뿐만 아니라 지식이 없는 바보들의 견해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그 사이에 존재하더라. 이해가요? 전문가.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평민을 말하겠지. 이해가요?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천재도 있고 바보도 있고 평범한 사람도 있고 과연 이것이 민주주의라는 의미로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느냐 이거야. 다소 아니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해갑니까? 이해가요? 자, 그리고 아주 좋아요. 마찬가지 서술형 주의하시고 역시 영작입니다. 아주 딱 내기 좋지요. Not only but also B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네, far from ing라는 숙어 형식도 분사 구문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부사구. 물론 거기에는 거대한 양의 유용하고도 정확한 믿을 만한 정보가 온라인에 있어요. 요거는 뭐야? 요거는 장점이죠? 자, 요거는 그래요. 요거 붉은색으로 했어. 자, 요거는 전부 다 장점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온라인의 장점. 장점. 그러나 그것이 항상 찾기 쉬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쉽지 않아요, 이것이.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이, 그렇죠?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만 뭐가 더 중요하다? 마음속에 새긴 이 말이 더 중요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이야기. 자, 봐봐. 페이지의 랭킹이 결정한다. 뭐에 의해서? 인기, 뭐라기보다는 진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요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 결국 뭡니까? 빈칸 넣기 할 수 있죠? 봐, 인기라는 거야. 뭐보다 진실. 그러니까 이거 신뢰에서는 100% 신뢰해서는 안 된다. 예의주시해야 된다 이겁니다. 네, 빈칸 넣기 할 수 있죠. 인기 순이다 이거야. 진실 순이 아니라. 그러니까 상위 랭킹 했다고 해서 무조건 믿거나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둘러싼 이벤트, 그러니까 9.11과 같은 9.11과 같은 사건을 둘러싼 어떤 음모 이론이, 그럼 대표주 어디 있어요? 이렇게 되고요. 이론이 이렇게 되죠? 이론들 복수가 되고요. 복수가 되고요. 비동사 are 기본 별표 가고요. 인기가 있어요. 인기가 있기 때문에 they are be likely to, 여기서 they라는 것은 9.11과 같은 둘러싼 이론들, 음모 이론들 말하겠지. 음모 이론들이 높은 링크에 나타난다 이거야. 이해 갑니까? 자, 여기서는 뭐뭐이기 때문에 음모 이론이 인기가 많다 이거야. 그래서 그것들이 음모 이론들이 요 they는 요 음모 이론들이 이렇게 가겠죠. They, they, they. 음모 이론들이 be likely to 상위 앞쪽에 나타나더라 이거야. 그러나 이것은 뭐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렇죠. 이건 진실이다. 그것들이 they는 마찬가지죠. 똑같죠? 이렇게 가겠죠. 진실이 아니 있다 이거야. 그래서 만약 우리가 we are to avoid being misled, 잘못 인도되는 것을 피하려면 우리는 뭐 할 뿐만 아니라 또 not only에다 위치, 정보의 위치를 찾아내는 능력과 뿐만 아니라 비판적 사고도 필요, 그걸 평가하는 비판적 사고도 필요합니다. 자, 이거 휴, 잘 보세요. 자, 요거. 자, 요거 이 삐까삐까입니다. 뭐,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삐까삐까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부여할게요. 이거 아니면 이거 같은데. 자, 이것도 서술형. 자, 위에 거하고 같이 보세요. 그러니까. 자, 영작인데 이것도. Not only but also 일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것도 한번 보셔야 돼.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지요. 뭐, 누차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요거. 서술어, 예를 들어 주어가 나오고 서술어가, 요게 be동사예요. 서술어가 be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뭐가 나온다? 지금처럼 부정사가 나온다면 해석을 해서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서 말이 되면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이라 그랬고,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해서 해석이 되지 않으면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했습니다. 기억나니? 이랬을 때 요 형용사적 용법, 요거 해석을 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하려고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 할 운명이다. 뭐 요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 그랬어. 뭐가 아니니까 뭐뭐라는 것이다라고 해석이 안 되니까. 알겠습니까? 이랬을 때 우리 이거 별명 뭐라고 불러준다? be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be to 용법이에요 라고 불러주고 형용사적 용법이라 그랬어. 바로 우리 책에 있는 게 바로 이 be to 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be to 용법이 되겠습니다. 해석을 해서 1차적으로 것이다. 봅시다. 만약 우리가 잘못 인도되기 되는 것을 피하려고 한다면 뭐로 해석됐어? 그렇지. 의도죠. 뭐뭐라는 것이다 아니잖아. 봐, 이렇게 의도로 해석이 됐어요. Be to 용법. 알겠지? 요거 be to 용법이라는 거 요거 한번 아시고 요거는 어법상으로도 뭐 한번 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의도로 해석이 됐고 그 다음에 not only but also B. 정보의 위치를 찾는 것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영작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핵심어 집어넣기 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사람이 결론적으로 강조하는 건 바로 비판적인 사고 스킬, 이게 필요하다 이겁니다. 바로 이것도 빈칸 넣기, 핵심어 집어넣기, 비판적 사고를 가져라! 라는 것이 이 글의 가장 핵심적인 테마가 되겠습니다. 빈칸 넣기. 예의주시하길 바랍니다.